자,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도체 아저씨입니다. HJ중공업 한번 봅시다. 나 오늘 얘 샀어요. 예, 얼마에 샀냐 하면은 24,500원에 샀어요. 예, 살짝 올라갔다가 살짝 떨어졌다 하는데 시초가를 못 샀어. 왜냐하면 오늘 사실 한화오션도 좀 떨어지고 현대미포도 살짝 떨어지길래 현대힘스도 떨어지고 다 떨어지길래 못 믿었지. <laughs> 미안합니다. 시초가로 사서 나 수익 중이다. 에이 6%에 팔 걸 그랬나? 그건 아니다. 이런 이야기를 좀 까불까불 하면서 했어야 되는데 그냥 뭐 한 호가 정도 수익 중이고요. 좋아요. 지금 조선 자체가 사실 솔직히 조선이란 거 자체가 굉장히 좋아요. 지금 상황 자체가 좋고 뭐 우리나라 뭐 관세 어쩌고 저쩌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해도 제일 중요한 거는 미국이 원하는 거 우리나라한테 지금 조선 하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조선주 전체가 또 그렇고 지금 거기에다가 지금 조금 우리나라 조선들이 이야기가 나오는 게 뭐냐 하면은 중국한테 사실 조선을 다 뺏긴 지가 오래됐거든요. 그러니까 중국한테 싹 다 뺏겨가지고 좀, 이거 좀 그 한대라는 그게 있었는데 요즘에 또다시 중국이랑 미국이랑 대립각이 세워지고 전 세계적으로 지금 약간 양분화가 되어 있잖아. 그래서 야, 씨, 중국한테 조선 못 맡기겠는데? 괜히 트럼프한테 지금 또 그 하는 거 아닌가? 요러한 분위기가 쏠리면서 실제로 그 중국한테 먹히기 전까지는 지금 아직까지도 건재한 게 한국 조선이거든요. 그래가지고 한국 조선까지 요렇게 그 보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내가 봤을 때는 이거 좀 더 많이 좋아 보이거든요. 그래가지고 막 너무 크게 걱정을 하시거나 막 그럴 거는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내가 지금 이 자리에서 들어간 거는요, 세력 애들이 여기에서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어요. 그냥 단편적으로 보여줘도 잘 쳐줘봤자 15,000원이야. 15,000원. 15,000원에서 들어와가지고 세력 애들이 솔직히 돈 쓰고 시간 쓰면서 올리는데 얘네들도 지네들이 돈 태우면서 올리잖아. 그럼 얘네들이 한 100% 정도 올려야지 얘네들이 한 9% 정도 수익을 보거든요. 15,000원에서 그 적어도 3만원을 올려야지 9% 수익을 보고, 이게 진짜 뭐 개미도 안 틀고 뭐도 안 틀고 했을 때 최소의 그 손익분기점이야. 근데 상세하게 얘네들 호가를 뜯어보면요, 또 그것도 아니야. 훨씬 더 많이 올려야 돼. 중간중간에 개미도 털고 뭐도 털고 하면서 spending 비용, 소모 비용이 많이 들고 얘네들도 손해보는 것들이 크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내가 세력들의 목표가, 세력들의 손익분기점만 파악을 해도 형님들한테 솔직히 주식들 들어가고 그 다음에 들고 가고 그러는 것들 별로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거 그냥 010-8380에 8354번으로 그냥 HJ중공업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HJ중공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뭐 요거 공유해드린 거 뭐 나한테 어렵겠어요. 호가 뜯어가지고 나온 것들, 자료들, 형님들, 세력들의 평단 목표가 이 정도는 뭐 얼마든지 공유해드릴 테니까 받아가세요. 이걸로 형님들 멘탈만 좀 잡을 수 있다면은 그거만큼 큰 장사가 어디 있겠습니까? 대신에 나는 구독이랑 좋아요만 좀 눌러주시고 유튜브 수익이나 좀 날 수 있게 해서 유튜브 수익으로 좀 유기견센터 강아지나 이런 애기들 좀 돕고 있거든요. 내일 또 봉사활동 가고. 그래서 유튜브 수익이나 좀 잡힐 수 있게 해주세요. 이거 그냥 010-8380-8354로 HJ중공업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고요. 대신 구독과 좋아요만 좀 눌러주세요. 뭐 시장이 조금 한화오션으로 인해서 좀 꺾였다 풀렸다 하면서 나도 지금 매수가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뭐 그래도 괜찮습니다. 자리 자체도 좋고 확실하게 지탱하는 것도 있고 괜찮거든요. 그러니까 막 너무 크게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세력들은 더 올려야 돼요. 왜냐하면은 지금 최소한의 손익분기점도 못 넘기고 있는 손실 상태니까요. 이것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일단 미국 시장 자체는 좋았거든, 아침에. 진짜 미국 시장 자체는 뭐 굉장히 좋았었는데 뭐 비트코인이 살짝 빠그라졌는데 또 아침 되니까 또 이게 꼬리를 말고 올라와가지고 지금 오늘 좀 시장이 좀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또 생각만큼 또 좋지는 않네요. 뭐 <laughs> 역시 한국의 금요일 시장을 이기긴 힘들고 뭐 그럼에도 어쨌든 뭐 브로드컴이나 이런 것들로 인해 가지고 반도체 관련주들이 조금 힘을 내고 있고 여기에다가 지금 ABL 바이오도 지금 괜찮게 ABL 바이오 10만원 찍었다. 그러니까 이렇게 가지고 가고 있고 뭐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오늘 좀 나는 체감상 나쁘지 않은 것 같아. 뭐 물론 지금 원전주라고 하는 우리기술, 뭐 두산에너빌리티, 우진엔텍 요런 애들이 살짝 좀 음봉에 쳐줘가지고 좀 아쉽다 정도이지만은 그래도 요런 것들을 차트도 괜찮고 그래서 전반적으로 그냥 오늘 좀 시장이 조금 아쉽다 정도지 막 시장이 안 좋다 이런 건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나는 사실 오늘은 이제 현대미포라든지 HJ중공업, 얘 사고 나서 바로 뛰네 해가지고 요런 친구들을 이제 조선주들까지도 조금 들고 가고 한화오션도 지금 조금 살까 말까 지금 고민 중에 꼬리를 물고 올라오는 게 이거는 지금 매수를 할 만하거든. 그래가지고 요런 것들을 지금 이제 매수 타이밍, 한화오션만 지금 매수 타이밍을 보고 있고 나머지는 샀어요. 현대미포나 HJ중공업이나. 지금 이게 너 이 새끼 이거 이렇게 높고 지금 조선주 이렇게 높은 거 이런 것들 사도 되냐고 하는데 이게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게 차이가 나오는 거야. 예를 들어 가지고 내가 지금 ABL 바이오 뭐 안 그러면 펩트론 이런 것들 내가 펩트론을 예로 한번 들어볼게요. 제가 지금 펩트론이 거의 100% 넘게 수익을 내고 있거든요. 지금 보시면은 펩트론 하면은 지금 100% 가까이 이렇게 수익을 내고 있어요. 이거 내가 언제부터 펩트론을 들고 갔냐 하면요, 4월 달부터 들어갔어. 4월 달부터. 아, 요거는 그냥 형님들께도 공유를 해드리는 거예요.
그냥 내가 형님들 아까 자료 보내준 번호 있잖아. 여기 이거 010-8380-8354 여기로 뭐 애국 뭐 내지 그냥 아까처럼 그냥 보고 있는 종목명 이렇게 보내주면은 내가 실제로 매매하는 것들 역시도 공유를 해드리거든요. 봐봐요. 이게 4월 달에 펩트론을 샀는데 보시면은 이때 샀어요. 이때. 내가 이때 샀어. 사실은 이때 한번 샀었거든. 근데 사실 내가 이때 뭐 마가 끼어가지고 그냥 갖다 팔았어. 이때는 실수를 했어. 그리고 나서 이거 올라가는 거 보면서 다시 한 번 더 호가를 뜯어서 아, 이 새끼들 이거 진짜 세게 올리겠구나를 보였어. 그래가지고 여기 15만원 부근에서 샀어요. 4월 17일 날. 그래서 쭉쭉쭉쭉 올라가서 22만 5천원 이때쯤에 이거 이날 아침에 제가 뭐라고 했냐면요. 이거 30만원은 갈 거다. 그냥 제발 좀 냅둬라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날 아침에 하한가를 가버린 거야. 그때 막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내 영상에 댓글들로 이거 하한가 갔는데 어떻게 하한가 넥스트레이드로 갔었거든. 프리장에서. 그래가지고 이거 어떻게 어떻게 하는데 내가 유튜브 커뮤니티에 찾아보면 있을 거예요. 이거 넥스트레이드 이용해가지고 세력놈들이 하한가로 악의적으로 턴 거지. 걱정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개미 터는 거다. 여기서 털리지 말라고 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다시 이렇게 촥 하고 다시 올라오잖아. 내가 이때도 그렇고 이때도 그렇고 내가 당시에 목표가를 얼마라고 이야기를 했냐면요. 30만 원이라고 이야기했어. 30만 원. 30만 원이라고 이야기를 했었고. 그러다가 어느 순간부터 내가 보시면은 요즘에 30만 원이라고 안 하죠. 40만 원, 50만 원이라고 이야기하죠. 왜 그런 줄 알아요? 나는 이거 호가를 뜯어봤으니까 형님들한테 보내주는 거. 그래서 지금 세력 애들이 지금 요러한 주식을 움직이는데 솔직히 횡보를 하는 것도 얘네들한테는 손해야. 그래가지고 세력 애들이 횡보를 하고 밑으로 떨어뜨리면서 개미를 털고 요런 것들에 대해서 호가를 하나하나 뜯고 얘네들은 매매 패턴을, 이상 매매 패턴을 봐서 얘네들이 진입을 언제 했는지, 그 다음에 얘네들이 손해를 얼마나 보는지, 그래서 얘네들이 손익분기점이라고 하죠. 이 손익분기점을 통해 가지고 얘네들이 결국은 목표가, 세력들의 목표가가 어느 정도인지를 내가 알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매매를 통해서 매매를 하고 얘네들이 털어대는 것을 버티고 하는 거지. 뭐 멘탈이 아무리 좋아도 이러한 것들을 모르면은 솔직히 버티기 힘들지. 맨날 내가 멘탈 멘탈 이야기를 하는데 형님들한테 이런 것들을 뜯어드리는 거, 아, 이제는 이 고점 딸이 있는 것들도 많고 솔직히 여기에서 그냥 갖다 팔았다가 에이씨 이거 왜 안 올라가나 하면서 갖다 팔았다가 나중에 막 이렇게 진짜 펩트론 같은 경우 50만 원씩 올라가면은 우리 형님들이 이거 여기에서 난 갖다 팔았는데 나중에 보니까 50만 원 이거 손해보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손해보는 느낌이 그냥 바로바로 든다니까. 그래가지고 내가 형님들 그렇게 손해는 적어도 그런 손해는 안 보게 해드리려고 형님들에게 확실한 자료들을 까드리는 거야. 이거 010-8380-8354로 그냥 보고 있는 종목명, 종목 이름 공유해, 그냥 문자 보내주세요. 얼마든지 공유해드릴게. 그리고 4월 달부터 봐봐라. 내 지금 수익 잘 나오잖아. 그렇죠. 뭐 예를 들어서 두산퓨얼셀, 뭐 아난티, 이거 전부 다 4월 달에 들어가가지고 그냥 기분 좋게 먹고 있고, 지금 이제 좀 어느 정도 포트를 조금 정리를 하면서 지금 두산퓨얼셀 4월 달부터 들어갔잖아. 100% 넘게 나오는데, 뭐 여기 아난티 이런 것들도 그렇고, 이런 것들 뭐 이수페타시스 60% 이런 것들 전부 다 형님들께 공유를 해드릴게요. 이거 그냥 010-8380-8354로 그냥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셔도 되고, 아니면은 호가 필요한 내 영상 찍는 거 지금 보고 있는 종목들 종목 이름 그냥 적어 보내주시면 됩니다. 형님들 정신 차리려면 결국은 형님들한테 자료가 필요하고, 자료들 팩트가 필요하고, 팩트를 기반으로 형님들께 이러한 자료들 드려서 형님들 이 주식시장에서 우리 한번 해먹어 봅시다. 오늘은 이제 좀 중공업주, 조선주를 좀 담았고, 그 다음에 이제 원전주들을 조금 주력으로 보고 있는데, 여전히 바이오, 뭐 반도체, 로봇, 방산 뭐 좋아요. 이재명 형님 정책주까지 한번 봐봅시다. 나는 솔직히 이야기해가지고 안 좋으면 이야기를 안 하고요. 안 좋으면 호가 뜯는 것도 귀찮아요. 호가 뜯으면요, 형님들 이거 솔직히 호가 뜯잖아요. 한 2시간 걸려요. 호가 뜯고 나서 챗 GPT 해가지고 같이 계산하면 한 2시간에서 3시간 정도는 걸려요. 형님들께 자료 만들어 드리고 하는 것까지. 그걸 내가 왜 굳이 할까요? 그냥 나만 보면 되는데. 힘든데. 나는 그냥 같이 수익 좀 내면서 가려고. 대신에 나는 말했죠. 구독이랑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 유튜브 수익이나 좀 잡힐 수 있게 해주세요. 내 재주 이거는 재주껏 이거 해볼 테니까 유튜브 수익으로 그냥 나 유기견 센터 강아지들 좀 돕고 있거든요. 안락사도 되게 많고 그래가지고 어떻게든 한 마리라도 살리려고. 나 주말에 또 내일 또 가 봉사활동 해서 주말 동안에 봉사활동하고 그러는데 형님들이 좀 도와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만 좀 눌러주시면 되고요. 대신에 나는 형님들한테 이거 솔직히 힘들거든요. 뜯는 거. 형님들 멘탈 지켜드리려고 하기도 하는데 결국은 우리 다 같이 수익 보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이거 010-8380-8354로 애국 아니면은 지금 종목명 문자 보내주시면 얼마든지 공유해드릴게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꼭 좀 눌러주세요. 아, 그리고 이거 중요한데 이것도 한번 봅시다. 제가 앞에서도 보여드렸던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단순히 문자만 보내주신 분들께 잡아드리는 타점이에요. 물론 이런 종목들도 있어요. 펩트론 같은 경우에는 작년 2월 6일 날 들어가서 2월 6일이면 여기거든요. 2월 6일 날 들어가서 거의 최고점, 거의 1년 농사 지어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400에서 450% 정도 이렇게 수익을 먹었거든요. 뭐 이러한 주식들이 있어요. 하지만은 요즘에 물린 종목도 많고 힘든데 언제 이렇게 한 달을 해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일단 좀 길어져도 최대한 짧게 한 달 미만으로. 그리고 빨리 정리할 수 있다면은 하루에도 아니면은 최소 일주일 정도 안에 상승세 타면서 정리를 하고 싶은 단기 테마주들을 하고 싶은 분들이 많으세요. 자, 지금 현재 주식장도 이런 걸 해야 돼요. 보시면은 시장 자체가 뭔가 올라가다가 떨어지는 시장이잖아요. 이럴 때는 사실 단기주가 아주 제맛입니다. 자, 잘 봐보세요. 11월 달에 떨어질 때, 그 다음에 12월 초에 떨어질 때, 그 다음에 대략적으로 한 저번 주쯤에 제가 짧게 짧게 친 것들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잡아갑시다. 우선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요. 자, 여러분들이 당장 오늘 아침, 내일 아침, 오늘 아침부터 받아보실 수 있는 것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장기주 집어치우고. 자, 보시면은 11월 1일 날 보내드렸던 DS 단석부터 보여드릴게요. 문자로도 보내드렸었는데 이게 시간대에 따라서 조금 해석이 천차만별이거든요. 이날이에요. 당일날 꽤나 많이 올라갔는데 DS 단석 오전에 매수하라고 했어요. 오전 9시에. 그리고 나서 한 10분 있다가 올라가서 아이고 올라간다 하면서 기분 좋다라고 하고 한 1시간 있으니까 9시 57분쯤 되니까 단석 좋다라고 하면서 이야기해야 돼요. 아래쪽에서 잡았다는 게 보여지죠. 그냥 대사만 봐도. 그리고 위로 솟구쳤어요. 11월 1일이에요, 이게. 그리고 나서 저는 단석이 쭉 하고 올라가는데 냅두라고 했어요. 이게 보통 이만큼 오르면 한 40, 50% 올라간 거거든요. 근데 냅두라고 하고 한번 꺾였을 때, 이날이 11월 6일인데 꺾인 날 보세요. 불타기 가자고 했어요. 매수하자고 했어요. 예. 떨어질 때 매수를 하는 게 바로 지금 저의 그 매매 스타일이에요. 한 달이 안 됐어요. 이제 5일 됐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조금 가다 보니까 결국은 얘도 솟구치면서 DS 단석 보이세요? 100% 먹었어요. 이게 지금 권리락이 64% 떨어져서 그렇지 당시에 이 100%까지 올라갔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아무래도 유상증자나 이런 것들 때문에 이 떨어지기도 하고 꺾이기도 하고 유상증자 이런 것들은 받고 나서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뭐 아무래도 한 100% 정도로 만족을 했었습니다. 짧아봤자 한 달이 안 걸렸죠. 한 보름 정도 걸렸습니다. 여기에다가 11월 초에 보시면은 삼부토건 11월 11일 삼부토건 먹자고 했어요. 그냥 이것도 상한가 간 다음 날이에요. 상한가 가고 잠깐 쉬고 상한가 갔을 때 이날 들어간 거예요. 왜? 고점이 보였으니까. 그리고 쫙 하고 올라가서 상한가 축하드립니다 하고 다음 날 정리했어요. 얼마나? 50%. 뭐 이 정도.
여기에다가 뭐 11월 초에 루미르라는 종목도 있었어요. 자, 이 친구는 신규 상장주라 가지고 오른쪽으로 잠깐 옮기면은 11월 4일 장전에, 자, 4, 2, 3, 4, 이날이죠. 11월 4일 장전 이때 들어갔어요. 이때 들어가서 하루 이틀 3일, 3일 뒤에 뿌악 하고 올라갔어요. 이날 시의 상한가 같거든. 그러고 나서 제가 먹은 수익은 40%. 이게 제 11월 성적이에요. 네. 이 정도 수익을 내드렸어요. 자, 하락시장에서, 이 하락장에서 단지 한 보름 정도 만에 거의, 여러분들이 본 거면 한 200, 300%가 넘죠. 훨씬 많겠죠. 자, 여기에다가 이제 또 12월 달 한번 볼까요? 12월 달은 다른 거 볼 필요 없겠죠. 예, 계엄령 때 하나만 보면 돼요. 계엄령 때 막 우리나라가 뭐 계엄령을 떨어지네 마네 하면서 엄청나게 주가가 떨어졌거든요. 사실 그때 저는 여러분들께 되게 가볍게 이야기했어요. 야, 이때는 그냥 윤석열이랑 대척하는 주식만 먹어도 본전 이상 뽑는다. 그게 뭐 윤석열 대척한 게 처음에 조국, 이재명, 한동훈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것만 사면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자, 그리고 첫날에 이재명 주식은 다 너도나도 뛰었기 때문에 화천기계, 노을 이렇게만 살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나서 결과는 화천기계가 상한가가 갔는데도 한 12% 정도밖에 못 먹었어요. 그리고 뭔가 단발성으로 끝나지 않을까 해서 둘 다 팔았어요. 그런데 다음날 또 심상치 않은 거야. 그래서 이재명 테마주를 들어갔어요. 자, 뭐 동신건설이라든지 오리엔트정공은 계속해서 연상을 쳤기 때문에 들어갈 각이 안 나왔고 딱 이스타코랑 카스 정도만 각이 나왔어요. 카스는 마이너스 9%에서 시초가 시작했고 이스타코는 한 1.7% 정도밖에 안 뛰었거든요. 아주 매수하기에 좋았어요. 자, 그래서 보시면은 이스타코가 이날 들어간 거거든요. 이날 12월 5일. 그래서 쫙 하고 올라간 거 보이시죠? 그 다음에 카스도 보시면은 이날 들어갔거든요. 이날 마이너스 9%, 아, 이날이다. 마이너스 9%에서 시작했거든요. 쫙 하고 올라갔어요. 자, 그냥 사실 이것만 냅둬도 수익을 많이 봤다라고 이야기할 거예요. 뭐 여기에다가 월요일 날은 뭐 아무래도 안철수가 주말 상간에 많이 떠들었기 때문에 안철수, 알랩 써니전자. 그 다음에 동신건설도 마이너스 9%에서 시작을 했거든요. 보일려나? 이날이에요. 마이너스 9%에서 시작해서 착 하고 이게 세게 올라가서 10%가 뛰는 거야. VI 직전인 거야. 그래서 VI 직전에 들어갔어요. 그렇게 해서 이스타코 동신건설을 계속 들고 가고 다음날 어차피 이 동신건설을 팔았어야 됐어요. 왜냐하면 거래 정지가 보였기 때문에 뭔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까 거래 정지 전에 팔거든요. 그래서 코이즈, 이재명 테마주를 하나 더 매집을 한 거예요. 코이즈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상한가 가고 이날 샀죠. 그리고 그 다음날 제가 팔았다는 그 다음날이에요. 자, 보시면 계속해서 들고 다녔고 이게 코이즈 산 날, 이날의 성적표인데 보시면 카스, 이스타코, 코이즈는 상한가예요. 안 팔았어요. 상한가 가고 거래정지 아닌 거 안 팔아요. 그리고 나서 동신건설, 써니전자, 알랩은 각각 63, 37, 20%가 나왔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다음날 이스타코, 카스, 코이즈까지 정리를 해버렸어요. 그러니까 합이 500%가 나왔어요. 500%. 일주일 상간에 계엄령 때 500% 수익이 나왔어요. 이 정도는 쳐줘야지. 12월 달 초에 장 그렇게 안 좋았는데 일주일에 500% 먹었으니까 그냥 1년 마무리 농사가 얼마나 낭낭했어요. 그렇죠. 자, 그리고 뭐 사실 1월 초에는 장이 좋았잖아. 그래가지고 제가 딱히 하락장에서 내가 퍼포먼스를 보여줬다라고 자랑하기가 좀 그래요. 뭐 다만 보시면은 제가 조금 장기주로 들고 있었던 뭐 전진건설로봇 같은 게 터져가지고 올라왔다라는 거 자랑을 좀 해주고, 아 진짜 이거는 10월 달부터 조금 들고 다녔던 거거든요. 전진건설로봇 10월 달에 들고 가고 그 다음에 11월 달에 불타기까지 해가지고 최근에 재건주 엄청 많이 올라간 거 아시잖아요. 그래서 지금 100% 이상의 수익률을 가지고 있고, 1월 넘어서 조금 장이 좀 그나마 안 좋았을 때 단타 내역을 보면은 1월 6일 날 바이오로그 디바이스 제가 좀 보내드렸거든요. 이게 양자 컴퓨터가 지금은 빠졌는데 보시면 이날 산 거예요. 이날 사서 첫날 상한가 가서 나이스하고 다음날 또 상한가 갔거든요. 그 다음날 정리를 했어요. 실제로 보시면은 첫날 상한가 갔을 때 17% 이렇게 수익이 됐는데 이 친구가 다음날 상한가 갔을 때는 53% 이렇게 수익이 나왔어요. 그리고 마지막 날 거의 꼭대기에서 팔았죠. 25% 지점에서 팔았어요. 27%까지 올라갔는데 그래서 92% 정도 수익이 나왔어요. 자, 여러분들 짧게 짧게 치는 게 큰 수익이 안 될까요? 아니에요. 큰 수익이 돼요. 이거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구독은 나중에 해주셔도 되는데 저 댓글로 파이팅! 파이팅이라고 댓글 하나씩은 좀 달아주십시오. 저한테 도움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짧게 쳐도 큰 수익을 먹을 수 있고 시장이 뭔가 불안불안할 때는요. 최대한 짧게 짧게 칩시다. 자, 제가 체력 테마주, 매집주 못해서 안 하는 거 아닙니다. 펩트론 같은 거 1년 끌어가지고 400%, 450% 이렇게 수익이 나왔어요. 그런데도 지금은 조금 여러분들과 짧게 짧게 치면서 주식을 잡고 싶기 때문에 그렇게 해야 되는 때기 때문에 짧게 짧게 치면서 큰 수익을 먹자고 하는 겁니다. 이거 010-8380-8354로 애국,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자, 파이팅 댓글 달아주시고 외치면서 영상 마무리할게요. 자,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자, 파이팅 외치고 댓글 달면서 마무리할게요. 하나, 둘, 셋, 파이팅! 감사합니다.